<clears throat> 322번에 4. 해는 저거다. 자, 로그 좌변은 뭐 크게 손댈 거 없어 보이네요. 적어놓고 1이라는 것을 로그 2의 2라고, 그러면 로그 2의 2랑 로그 2의 x 더하기 1을 더했으니까 진수끼리 곱해주면 됩니다. 따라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다라고 두면 된다라는 뜻이니까 3x의 제곱 플러스 7x는 2x 플러스 2, 3x의 제곱 플러스 5x 빼기 2는 0, 1, 3, 2, 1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따라서 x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2 또는 3분의 1이라는 건데 확인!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안 되겠네. 여기 보면 음수 나오니까 그래서 이건 버리시면 됩니다. 이거는 뭐 괜찮겠네요. 따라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10.